비가 오는 관계로 실내에서 아이들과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장소를 찾다 보니까 제가 강릉에서 학교를 다녔는데도 불구하고 아쿠아리움은 그때 당시에는 없었거든요. 예. 그리고 매년 강릉을 한 번씩 두 번씩 내려왔었는데 아쿠아리움이 있는지 몰랐습니다. 예. 예. 매표소가 있고요. 지안아, 물고기. 우와. 우와. 지안아, 이거 봐. 우와. 여기, 여기, 여기. 수달. 수달, 수달. 물고기가 서 있어요.
아빠 얘 뭐야?
예? 아빠도 이름 모르겠는데 프론토사래, 프론토사. 아프리카 짱구 물고기랍니다. 우리 환이 어디 갔을까? 그러니까 지금 환이 찾고 있어, 환이. 환이 찾고 있다고.
좀!
이리 와. 너는 아빠 손 잡고 다녀야 되겠다.
걔는 틸라피아. 걔는 frontosa. 틸라피아. 걔는 알리라는 건데? Yellow Prince. 우와. 보름달 해파리래. 문어 해파리. 문어 해파리래요. Blue jellyfish래요. 맞아, blue jelly래, blue jelly. 규모는 그렇게 큰 것 같지가 않습니다. 올라가봐. 하나, 둘. 하나, 둘. 2층 관람하는 곳이 이쪽 왼쪽이고요. 오른쪽은 카페입니다. 일단 카페에서 좀 쉬어야 되겠네요. 우와, 여기는 좀 대형 수족관이네요. 예. 아, 저 팔랑개비 엄청 쫓아다니기 힘듭니다. 지안아, 이게 뭐야? 만져도 된대. 징그러워요? 우와. 꼭 글로 비집고 들어가느라고. 우와, 지안아 이거 봐. 우와.
저희 아들은 지금 초스피드 관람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닥터피쉬 체험관입니다. 왔다. 역시 우리 딸은 잘하는구만. 가자 이제 손 씻으러.
진짜 빨라 물고기가.
잡아볼라 그랬어? 잡으면 안 된다 그랬잖아.
왜?
물고기를 잡아보고 싶었어. 지훈아, 지훈아, 거북이 잘못 만지면 안 깨무른다.
아, 먹이. 먹이 줘야 돼.
유나, 보여? 여기 먹고 있네.
고기 먹고 있다, 수다.
보여?
고기 잡았다.
왔다, 왔다, 왔다. 잡았다, 여기. 와.
물고기 피났다.
물고기 먹고 윤이 보여, 물고기?
고기 피났어.
먹는 거?
찍을게. 하나, 둘, 셋. 야, 하나, 둘, 셋 하면 움직이라는 소리가 아니고 멈추라는 소리잖아. 하나, 둘, 셋. 부러져, 부러져. 표정 좀 이쁘게. 그렇지, 그렇지. 우리 아들 잘하네. 우리 딸내미는 뭐하나? 딸랑구?
좋았어.
다음 편. 열. 이번에는 어린이대공원이야. 눈눈한나 신이 난 왕방가족. 지환이는 역시 걷질 않는구나. 그래, 어린이대공원 하면 페이스 페인팅이지. 어머, 환희는 고양이가 됐다냥. 도심 속 자연과 함께하는 놀이터에서 본격 힐링 중인 윤희와 환희.
물고기도 있어.
그새 동물 친구들까지 만났구나. 어머머, 그러면 친구들이 놀라요.
엄마 쫓아가. 이야.